식으로 읽어드릴까요?
어, 아니요. 할 수 있죠.
괜찮아요. 할 수 있네요.
댓글, 댓글 읽을 때도.
아, 댓글 읽을 때는 살짝 아래 보는 느낌으로.
힘내요! 파이팅! 오빠 맨날 맨날 보고 싶어요? 너무 나만 생각하지 말라니까.
이디야 보이게.
이거요? 이디야 시크리미 카페 모카인데 부드럽고 달달해요.
아, 네네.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요즘 음방이랑 드라마 촬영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우리 카페인 여러분들은 요즘 뭐해요? 아, 이거요? 이디야 시크리미 카페 모카인데 부드럽고 달달해요. 카페인 여러분 사랑해요. 아.
원두, 원두, 원두 여주 쪽.
네? 남친? 네. 전 남친? 근데 왜 숨어요? 여주씨가 잘못한 거 없잖아요.
네, 컷이요.
컷이요. 오케이요.
이거 제가 가지고 있어도 돼요? 그쪽 다시 만날 핑계가 필요해서요. 이거 가지고 있으면 다시 만날 것 같은데.
네, 컷이요.
컷이요.
저쪽 보면 어떡해요? 날 봐야죠, 그지?
컷이요.
오케이요. 뭐 줄일까? 애플, 애플이라서 해도 줘.
왜 그래요?
그니까 왜 사람을 구경해요? 안 그래도 착잡해 죽겠는데.
이거 그쪽 거 맞죠? 이거 주려고 그런 거예요. 아니, 뭐 사람 이상한 사람 만들고.
네? 남자 아닙니까?
저기요.
이렇게 좀 대충 드릴게요.
바다에서 깨어나 세상 듣고 싶었던 목소리 들어봐 원하던 이곳 이 이곳. 안녕하세요. 카페인 로맨스 이원두 역을 맡은 이진우입니다. 원두의 또 다른 모습들을 많이 오늘 촬영을 했고 너무 재밌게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어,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이러한 시간들이 저는 저에게 끝없는 성장을 이끌어주는 길이라고 생각해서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앞으로 남은 촬영도 아주 멋있게 잘 마무리할 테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저는 학교 가보도록 할게요. 너 몇 반이야? 몇 반이냐고? 김여주.
원두야, 목마르지? 이거 마셔.
아, 미안. 나 그 음료 안 좋아하는데. 나는 이거.
좋다. 좋다고. 이 음료. 달콤하고 부드러워.
원두야.
어? 되게 좋아. 설렐 정도로. 내일 보자. 김여주. 찾았다. 오래 찾았어.
나 안 된 건 이걸로.
지금보다 한 일주일 전 넘게.
이거 마셔. 에? 어, 왜 피곤해서 못 찾았어. 여기 구 학년 십삼 반 아니에요? 뭔지 아세요? 제 생일이에요. 엄청 티내고 싶어 죽겠어. 너 언제 말해, 친구들한테. 너가 뭐 묻히고 먹으면 닦아주고 싶고 아주 티내고 싶어 죽겠어.
네, 있어.
와. 달콤하다. 우리의 사랑이 끝없이 흘러 넘쳤으면 좋겠어. 이 크림 폭포 데니시처럼.
그거 이번
졸, 어, 많이 피곤해요. 아니, 그냥 뭐 의견 말할 때, 아, 발표는 안 해요.
뭐 마실래요? 아니다. 제가 골라도 되죠? 뭐 마실래요? 아니다. 제가 골라도 되죠? 피스타치오 매직 파플레치노 두 잔 주세요.
빨리 빠져.
뭐 마실래요? 피스타치오 매직 파플레치노 두 잔 주세요. 맛있어요. 먹어봐요. 하나까지 찍고 나서 아,
장난하세요?
장난 아닌데. 기억 안 나? 많이 졸려?
응.
우리 나, 나갈까?
그럴까?
이렇게 풀어버리네?
너 안경 벗으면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아, 안 돼. 나 아무것도 안 보인단 말이야.
너 시력 진짜 안 좋네? 아무것도 안 보여.
고맙습니다.